여러분과 함께 희망의 경주를 새로 만든다. 새로운 변화, 시민의 명을 성김으로 따르겠습니다. 독심일꾼 경주시장 최학철 예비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십삼 년 동안의 지방의원을 했습니다. 아, 시의원도 하고 또 오 대 전반기에는 이장을 맡아서 경주시 전체의 살림살이에도 깊숙이 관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경상북도 의장협의회 대표회장을 하면서 매달 이십삼 개 시군을 돌면서 그 동네의 장점들을 우리 경주와 많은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 여섯 번째 제가 경상북도 도의원으로, 어, 심부름을 하게 됐습니다. 어, 윤리특별위원회 위원으로 있으면서 우리 경상북도 이외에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많이, 예, 노력을 했고, 제가 농수산위원회에 있으면서 경주 농업 분야를 그래도 이십육만을 청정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고 천삼백만 관광객들에게 또 우리가 그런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경주는 적어도 정부나 경상북도나 경주시가 특별히 농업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동안의 어떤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작은 것부터 실천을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여건들을 기초적부터 우리가 잘 만들어 갔을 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편리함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일조 원의 예산을 만들었습니다. 일조 원에. 과연 그 속에 가용할 수 있는 재원이 얼마냐? 아, 이것을 우리가 따져봤을 때는 정말 힘든 살림을 꾸려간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예산 분야도 전반적으로 과거에서부터 내려오다가 조금씩 더 보태주는 그런 예산이 아니고 현실에 맞고 미래지향적인 예산을 새롭게 한번 편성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것들은 우리 시민들이 동참하고 전문가들이 함께 해서 새롭게 조성을 한번 해볼 그러한 생각도 저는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주가 세계적인 역사문화도시, 관광도시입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많은 선조들의 문화유산이 물려받아졌습니다. 물려받았던 그러한 문화유산과 함께 새로운 아이티 산업과 연결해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이 이 시점에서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경주 시민의 삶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서천과 북천 사이에 세계문화유산 완충지역으로 전부 다 묶어버렸습니다. 이것이 제 규정에 따라서 이루어졌는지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경주시가 시장이 앞장서서 중앙정부 상대로 소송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권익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문화재 보호구역은 오백 미터입니다. 경주만 그렇습니다. 타 지역에는 그 중요성에 따라 가지고 오백 미터도 있고 삼백 미터도 있고 이백 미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도 문제 정말 숨이 막힙니다. 그런 집에서 과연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모두가 가집니다. 그러면서도 고도 문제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경상북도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이제 경주 시민이 중심이 되어서 우리가 경주 시민의 삶을 만들어내고 또 새롭게 끌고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저는 돈 버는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하겠습니다. 남산에 많은 분들이 오셔도 오이 하나 못 팔아먹는 것이 경주의 현실입니다. 많은 문화유적이 있지만은 거기에 따라서 그 많은 분들이 오셔도 우리 나름대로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여건들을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의 명을 받아서 이제 철저하게 돈 버는 중심에서 경기를 부양하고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전 시장님도 와 계십니다마는 경주는 규제 일변도입니다. 개발하지 마라. 그냥 둬라. 이것이 중앙에서 경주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이제 시대가 참으로 많이 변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행정편의주의가 만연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행정편의주의가 아니고 시민편의주의로 완전히 바뀌어야만이 우리의 삶의 질이 높아지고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행정 출신이 아닙니다. 저는 정말 발로 열심히 뛰어서 선출직으로서 심부름을 했습니다. 변하고 크게 혁신해서 정말 우리 시민들이 행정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참으로 묵고 살기가 힘들고 해서 방폐장을 유치했습니다. 시민의 뜻이 그러기 때문에 우리 시민도 수용을 해야 되죠. 그러나 그 당시에 방폐장을 유치할 때는 정말 우리가 잘 살 수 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지금 구 년이 흘렀는데 그런 내용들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정부가 약속한 사십 퍼센트 정도 지금 왔습니다. 이거 절대로 안 됩니다. 짧은 시간 내에 많은 일들을 해 주셔야만이 그게 핵쓰레기장을 유치한 우리의 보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핫세월로 보내가지고 에스오씨 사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다라면은 보상 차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저는 이 문제를 정부에 강력히 요구를 하고 되지 않으면은 우리 경주 시민이 올라가서라도 투쟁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찾을 것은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 전에 정수성 국회의원께서 의정보고를 하시는데 보니까 국무총리가 있는 위원회가 한 번도 개최되지 않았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실무위원회에서 만들어져서 거기에서 최종 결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열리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는 핵쓰레기장만 달랑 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절대로 용납되지 않는 일입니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정부가 약속한 대로 이행할 수 있도록 강력히 밀고 갈 것입니다. 그리고 방폐장 유치하고 난 이후에 많은 갈등이 있습니다. 정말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갈 수 없는 그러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어떤 형태든 간에 우리가 화합하고 소통하고 해서 정말 우리 시민이 한덩어리가 되어가지고 정말 우리 훌륭한 선조가 물려준 경주를 이제 글로벌 시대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역할을 충실히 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농업 인구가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십이 점 몇 프로. 예산 십삼 퍼센트 정도 올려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농업의 육 차 산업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생산하고 가공하고 유통까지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우리 농업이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방폐장을 유치하면서 늘 우리 농수산 분야는 대비해야 됩니다. 어떠한 일들이 생길지 모릅니다. 우리 중앙에서, 서울에서 서로 경쟁을 하다가 핵쓰레기장 주변에 생산되는 거 아무런 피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먹지 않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분명히 농촌 발전 기금을 만들어서 철저하게 대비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삼천억 중에서도 적어도 그런 분야에 대해서 삼백억 이상은 우리가 농업 분야에 치우쳐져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으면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농업 분야는 농수산국을 만들어서 강력하게 농민을 대변할 수 있도록 만들고, 정말 우리가 농업이 경주 속에서 천삼백만 관광객들과 함께 잘 살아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 오로지 시민만 쳐다보면서 최선을 다해서 선거운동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줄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